밥을 덮이고 있습니다. 아, 차에서 나오는 온풍으로. 아, 여기 다 좋은데 문제가 생겼군요. 제가 고속도로에 휴게소가, 휴게소가 없다 보니 뜨거운 물을 구하지 못했네요. 뜨거운 물이 있으면 또 커피나 이런 차를 좀 마시려고 그랬는데, 그러면은 몸도 좀 따뜻해지고. 강아지는 지금 컨디션 좋아요. 볼도 보고 물도 마시고. 네, 조금 이따 또 맛있는 밥 먹으면 되니까. 강아지에게 저녁을 주기 위해서 밥을 덮이고 있습니다. 아, 차에서 나오는 온풍으로 데피고 있어요. 아, 조금만 더 데피면, 아, 너무 차가워서, 예, 밥만 하염없이 쳐다보고 있는 강아지. 배가 고프겠죠. 조금만 참아. 밥 데피고 있으니까. 물은 잔뜩 마셨으니까요. 예, 지금 차 온도가 제가 계속 난방을 켜서 이십 도고요. 어, 습도도 좋습니다. 습도도 사십구 퍼센트. 이 습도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음, 제가 조금 이따 잘 때는, 어, 소음 때문에 시동을 끄고, 차 시동을 끄고 침낭만으로 잘 겁니다. 예, 지금은 차 이동 중이었기 때문에 난방을 켰고요. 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맛있는 식사 시간. 이거 먹을까요? 기-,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 자리가 좁기 때문에 내가 잘라서 먹여줄게. 자리가 좁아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먹여줍니다. 요렇게. 잠깐만, 천천히 먹자. 천천히. 채. 그러니까 천천히. 잠깐만, 천천히. 어, 밥을 줘야 될 텐데. 자. 아이고, 배가 많이 고팠구나. 아, 잠깐만, 잠깐만. 에이. 아이, 아유, 배가 엄청 고팠구만. 원래 이렇게 안 먹는데 차분하게 먹거든요, 밥을. 지금 배가 너무 고팠나 봅니다. 이상하다. 왜 배가 고팠지? 아휴, 사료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것도 깔끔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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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 깔끔. 여기, 여기 남았네. 깔끔. 이건 참치 사면, 참치, 참치 사면 주는 밥통 뚜껑이요. 아, 이렇게 캠핑을 좋아하는 강아지가 다 있다니. 밥, 밥 줄까 이제 밥? 밥을. 아. 자, 밥. 안 먹어? 아, 저 강아지는 캠핑 오면 꼭 고기를 먹고 사료를 잘 안 먹더라고요. 집에서는 사료를 잘, 잘 먹는데, 아, 캠핑 왔다 이거죠. 캠핑 왔는데 바베큐를 해야 되는데 웬 백반이냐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백반. <laughs> 캠핑 왔다 이거죠. 바베큐. 어? 바베큐 달라는 거죠. 조금만 먹어, 조금만. 아, 고집이 있어요. 그렇다고 또 너무 과다하게 섭취하는 것도 문제가 있으니까, 아, 캠핑 분위기를 물, 아, 물 더 한 잔, 더 한 잔 더. 물 아까 마셨다 이거지. 알았어요. 눈곱 떼고. <laughs> 기분 좋은가 보네. 신나요, 신나. 헤헤, 신나요. 네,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해장국집이고요. 저는 선지 해장국 먹을 거예요. 아, 가격이 착한 편이네요. 선지 해장국 칠천 원. 지난번 차박할 때는 곰탕, 아, 곰탕인가? 만 원이었거든요. 예, 만 원인데 여기는 해장국 칠천 원, 갈비 해장국 구천 원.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저기 뼈 해장국 팔천 원. 어, 뼈 해장국 먹을 그랬나? 오, 비주얼이 훌륭한데요. 이게 선, 선지 해장국 칠천 원짜리인데, 와, 와, 내용물이, 야, 와, 푸짐합니다, 아주.
그러니까 우리가 일월, 일월, 일월 달부터 장사를 하고 얼마
네. 어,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딱, 어, 새우젓도 먹을 만큼만 나오고요. 이거, 이거 뭐죠? 양념도 먹을 만큼만. 추가 반찬은 또 셀프군요. 어우, 어, 너무 좋은데요, 아주. 음. 딱 맞습니다, 간이. 음. 아, 아, 좋아. 김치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맛있습니다, 아주. 음.